삼백만 원으로 이천만 원을 만드는 그런 토지 투자를 제가 주제로 했는데요.
네.
주택을 가지고 내가 연금을 들면 그 돈이 평생 나오잖아요. 그죠? 농지를 낙찰받은 다음에 농지로 만들어서 농사 지으면 되는 거죠.
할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이제 시골에 농사를 짓는 부모님들은 평생 농사를 지었다고, 그죠? 그러니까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조건은 충분하다는 거죠.
음, 그쵸.
자, 여기 보시면 어, 경남 김해에 있는 농지인데요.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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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는 지분이에요.
네네.
낙찰받은 다음에 땅을 반 나눠도 되고, 이게 소송에 대한 부분도 있으면 뭐 공유 분할도 갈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여기 보시면 팔천만 원짜리가 이천육백까지 유찰되었잖아요.
음, 네네.
근데 여기도 보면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삼천도 안 되는 게 거의 칠, 팔천 되잖아요. 그죠? 이것도, 그죠?
아, 어, 어, 어.
괜찮잖아. 그죠? 어. 얘도 보면 얘도 마찬가지 두 개가 똑같은 일 번, 이 번 물건이.
네, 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 필지인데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환경이 되는지는 가서 보면 되는 거죠.
어.
이게 예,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위성 사진으로 로드뷰로 모든 걸 다 파악하려고 하면 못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또 아, 가능성이 있, 있으니까 현장 가서 고사, 조사 한번 해보고 어, 농사를 지을 수 있는지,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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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농사 지으면 되는 거죠. 하나만 더 보여드리고 어, 갈게요.
네네.
무척 창원에 있는 용잠리 칠십팔 평인데요.
네.
여기도 지금 그죠? 거의 앞에 일억이 없어지잖아요. 그죠? 어, 근데 여기도 보면 어, 오십삼억 구천 원, 삼십육만 원인데 이것도 삼십육만 원이 아니고 최근에 왜 공시지가를 많이 올렸잖아요.
네. 음, 음.
주택이든 토지든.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삼십팔만 원까지 지금 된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삼십팔만 원에 이백오십팔 제곱미터 하면 이제 금액이 나오잖아요. 그죠?
야, 공시지가 올리는 게 다 안 좋다고만 생각했는데 농지연금 하시는 분들은 확 좋아지겠네요.
와, 그렇죠. 제가 여담 말씀드리면 이걸 받으면 요즘은 이제 농지연금 할 때 이 년 후에 이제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공시지가가 높다고 높게 나와서 세금을 많이 낸다고 이렇게 이의를 제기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죠? 왜 안 올려주냐고.
<laughs> 아,
올려달라고 해야 돼요. 저도 사실은 올려달라고 해가지고 올린 경우도 또 있어요.
아, 그래, 올려주나요, 그러면?
예, 올려줘요.
아, 네.
아, 민원인데, 예, 올려준다고 해서 국가가 손해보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그렇죠. 세금, 세금 더 내겠다는 거니까.
예, 예, 네, 네. 근데 그냥 올려달라는 게 아니고 어, 다른 땅 대비해서 내 땅이 더 좋은데 왜 내 땅이 공시가 낮았냐, 이런 식으로 컴플레인을 해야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거를 가지고. 예. 이거 제가 과거에 이 물건들을 한다고 제 이제 우리 강의 들으신 분들 얘기하니까 지금 현재 있는 물건도 좀 보여달라 해가지고, 근데 과거에 진행 사건을 보고, 왜냐면 이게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게.
음, 음, 네.
그래서 과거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보고 지금 현재 물건들도 그렇게 상상을 하면 또 알 수 있거든요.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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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자, 부산에 있는 토지예요. 평가금액이 칠천만 원짜리인데 삼천십오만 원에 낙찰 받은 거예요, 이게.
네, 네네, 네네,
이 땅이 어떤 땅이냐면요, 주택 뒤에 있는 야산에 있는 땅이에요. 이렇게.
네네,
근데 이게 땅이 이제 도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는 허가를 내어주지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땅을 낙찰을 받은 거죠. 이 땅을 왜 낙찰 받았느냐?
현황이 보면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잖아요. 그죠?
네네네.
어, 저는 나무가 심어진지 몰라요. 왜냐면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네. 네네.
가보지도 않고 앉아서 그냥 끝난 사건인데요.
오.
보시면, 자, 보이시죠? 이렇게 도로 계획 있잖아요. 그죠? 아, 토지를 보려면 기본적으로 이 토지 이용에 있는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되는데요.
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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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모든 비밀이 있긴 한데 도로 부분만 제가 집중해서 말씀드릴게요.
네네.
지금 보면 이렇게 빨간 선이 그어져 있잖아요.
음.
그죠?
네네.
이렇게, 이렇게 요걸 누르면 대로란 것은 큰 도로란 얘기예요. 그죠?
그렇죠.
큰 도로. 대로에 포함된 땅이잖아. 이 땅이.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제가 지인한테 괜찮다 한번 해봐라 했어요.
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언제 낙찰받았냐면 십이 년 말에 낙찰받고 십삼 년 초에 잔금 낸 거예요, 이게. 근데 무려 칠 년 이상 걸린 아주 오랫동안 묵혀둔 얼마 받았냐?
네. 네네네. 네네.
삼천만 원 정도 넣었는데 일억 천칠백으로 이제 보상이 나온 거죠, 이렇게 제가.
와. 거의 뭐 일 년에 천만 원씩 오는 꼴이네요.
아, 그렇게 생각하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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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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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찰돼서 받았으니까 자기 입장에 일 년에 천만 원씩 이게 쌓였으면 일 년에 삼십 퍼센트 수익률이 계속 쌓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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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아, 그 정도. 어, 네네. 네네. 이런 물건들이 많아요. 많은데, 요거는 이제 제가 그냥 맛배기로 보여드린 거고, 오늘 주제가 뭐였죠?
거의 삼백만 원으로 이천만 원 벌기.
삼백으로, 아, 그 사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서울 땅이에요, 서울 땅. 십 제곱미터, 세 평.
세 평.
아, 이게 천사백만 원이거든요.
네.
계속 유찰되는데 제가 한 이 정도 좀 봤어요.
어, 네네.
한 번 유찰하고 두 번 유찰되니까 이제 너무 낮게 돼가지고 여기서 한 번 더 유찰되는 거나 여기서 그냥 받는 거나 별 의미가 없더라고 그냥.
네네. 어, 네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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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래서 이걸, 어, 산 거죠. 이게, 이게 땅이 요 부근이에요.
네. 음, 음, 도로로 되었네요.
요 부근이에요. 요 땅. 요 사이 땅. 예. 이걸 가지고 삼백오십만 원에 이제 십칠 년도 삼월 달 낙찰 받았거든요.
네. 이것도 그러면 아까처럼 그냥,
마찬, 마찬가지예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보면 이 힌트가 나와.
네.
이렇게 빨간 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 빨간 선 있잖아요. 그죠?
네네네.
보시면 이 땅에 앞에 것은 큰 도로라서 대로인데 지금은, 어, 지금은 어디 있나?
네, 대로라고, 도로라고만 되어 있네요.
여기죠. 요 땅.
음, 음.
그러니까 도로에 포함, 포함된 땅이 그죠?
음, 음, 음,
이게 자체가. 아, 근데 이게 도로를 사업을 하면 이 땅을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죠?
네네.
그래서 진짜 얼마, 얼마 전이에요. 그죠? 올해 구월 일단 날라온 게 금액이 이천오백 나온 거야.
어, 그러네요.
아, 제가 볼 때는 이게 뭔가 저는 불만이 많아.
오.
이게 아니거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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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천만 원, 삼백 해놓고 이천만 원 정도면 괜찮죠.
한 삼, 삼, 사천, 최소한 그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금이 작았어, 이게.
네.
그래서 이게 뭔가 감정평가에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야.
그래서 이걸 지금 정보공개 청구를 한 거예요, 제가.
어.
해놓고 지금 뭔가 의문이 있으니까 내역을 달라.
네.
아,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지금 이 결과 왔으면 제가 이걸 가지고 해, 하려고 했었는데 한번 연장해가지고 지금 십구 일까지 지금 연장된 거거든요, 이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거 하면 평가 내역을 보고 제가 꼼꼼히 검토한 다음에 이의를 제기하고 뭐 절차를 밟아가야 되겠죠.
야. 음. 음, 네.
보시면 이거, 어, 오늘 그죠? 종료됐네. 이것도 이백팔십만 원짜리잖아, 그죠? 이게 다음 유찰되면 이제 삼십 퍼센트 더 되니까 뭐 한 이백만 원 정도 되겠네, 그죠?
<laughs> 네네.
예, 그러니까 이런 땅도 보면 패턴 똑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하나만 좀 제대로 공부하면 할 수 있는 이게 부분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 자체가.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서로 이류에 이렇게 딱 지금 그죠?
네. 네.
또 포함되어 있잖아, 땅이.
네네.
얘가 도로가 개설되면 얘도 보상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예.
음.
그럼 이게 이런 것들도 다 같은 패턴이라는 거죠, 이게.
음.
작은 금액으로 돈을 이렇게 벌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다 하는 거죠, 이게.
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보상도 굉장히 심플하네요. 그냥 지도 보고 토지이용계획은 봐서 빨간색 도로가 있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고.
네. 네. 그 조사를 이제 좀 해야죠. 언제 보상이 될지, 음. 언제 사업이 될지, 뭐든지 답을 알고 보면 간단해요.
네. <laughs> 맞아, 맞아.
그걸 생각하기가 어려운 거지. 예.
그럼 지금 보상해 주신 거고, 이제 주제 세 번째 거 해주신 거예요.
세 번째까지 하고 있는데요.
역시, 네.
창녕에 있는 도로예요. 백이십일 평짜리인데 이거 천사백만 원밖에 안 돼요, 이게. 근데 이게 땅이 보면 도로인데 도로가 일부고요. 땅 여기는 도, 지목은 도로인데 도로는 이렇게 노란색이 도로거든요.
음.
이렇게 도로고 이 부분 도로가 아니에요.
네네. 네네.
타인 점유, 타인 점유잖아.
네.
희한하죠, 그죠? 본래 도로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도로가 하고 얘 도로, 이건 얘는 도로가 아니에요.
네. 네.
얘는 도로잖아, 그죠?
네네.
얘는 도로가 아니잖아.
네.
그럼 이 부분에서 내가 권리를 주장할 수 있냐는 거죠.
네.
만약에 이게 내 땅을, 내가 땅을 권리를 주장할 수 있으면 충분히 협상의 여지가 있는 거고, 그죠?
음. 어, 그럼요.
근데 이게, 이게 뭐 힌트가 하나 있어요, 보면.
그럼요. 힌트?
현황 기준 평가. 그러니까 지목이 도로이지만 실제로는 건축물의 부지로 쓰이잖아, 그죠?
아, 그렇죠.
건축물의 부지로 쓰이는 기준으로 평가하면 삼천오백만 원짜리 땅이에요.
음. 네.
얼마예요?
아, 반값으로 됐구나.
네. 이 지목이 도로이기 때문에 내가 도로로서의 그런 의무를 승계하느냐, 아니면 내가 땅에 도로, 지목이 도로인다 하더라도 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느냐 하는 그 부분만 조금 더 연구를 하면 이런 것도 또 괜찮은 거예요, 저는 볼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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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준비했던 내용들은 이렇게 빠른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아 갑자기 이상한 내용 나오고 하니까 좀 낯설게 했지만은, 제가 다시 앞에 부분을 제가 뭘 드리면, 우리가 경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많이 안다는 거죠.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기존에 하던 다른 경매와 다르게 부동산 공법이라는 것, 그죠?
네네. 네. 음,
그리고 토지 보상에 대한 이론, 그리고 지금 말씀하셨지, 안, 이게 안 나왔지만 농지연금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을 지금 하나씩 하나씩 결합한 거예요.
음, 네네.
그죠? 그럼 이게 어떤 물건들은 이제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어떤 부분들은 토지 보상을 받고, 어떤 부분들은 또 다른 토지에 그런 영향을 미치는 그런 토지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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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남길 수 있는 거죠. 이게 만약에 이거 한 건이면 뭐 그 이천만 원 벌어서 돈 되겠냐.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투자금이 작잖아. 그죠?
아, 예, 투자 작죠.
그런 여러 개를 해두면, 어, 예, 예.
열 건이면 삼백에서 이천이면 삼천 투자해서 이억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인드를 어떻게 하냐면, 열 개를 했으면 열 개 다 성공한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열 개를 했을 때 한 세 개 정도는 실패했다. 예를 들면.
음.
그래도 돈은 된다.
손해 안 난다. 아, 그럼요.
아, 돈은 된다. 예.
오늘 프랑스님께서 소액 토지 투자로 삼백만 원 투자해서 이천만 원 벌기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에 이거는 이 금액을 작은 걸로 해서 그렇지 삼천만 원 투자하면 <laughs> 이억, 삼억짜리 물건을 받으면 이십억짜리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 줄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지금은 경매만 하기에도 정말 버겁지만 경매를 어느 정도 하고 난 다음에 너무 경매 쪽에서 일 등을 하려지 말고 경매를 어느 정도 했으면 이제 다른 분야를 조금 더 익히는 게 그게 더 낫다는 얘기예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경매에서 일 등을 하기 힘들지만은 여기서 한 상위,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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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한 상위 이렇게 여러 가지 결합하는 게 훨씬 더 경쟁력이 더 높아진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음. 음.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신 프로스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다음에 더 즐거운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고수의 장바구니!
고수의 장바구니!